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가지고 이기는 자가 되라 이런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이기는 자가 되라. 세상도 총 없는 전쟁이다. 뭐 살벌하죠. 그래서 이기는 자만이 살아남는다. 이거 흔하게 듣는 소리예요. 우리 현실 속에서 부정할 수 없는 그 사건의 내용들인데, 우리 예수 믿는 삶 속에서도 이기는 삶을 살아야만 됩니다. 우리의 모델이 되시고 우리의 길 되신 예수께서 이겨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 사건 속에서 가르쳐 주셨어요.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시고 마귀에게 시험 받으셨을 때 이겼다고 하는 사실을 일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이기면 살고 이기면 죽는다. 어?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면 우리는 그 살고 패전다면 우리는 망한다 라고 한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함께 공유하듯이, 왜 사업하는 사람이, 공부하는 학생이, 직장생, 직장인이, 또 가정에서도 우리는 어떤 선한 일에서 이기어서 행복을 추구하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힘쓰고 애통하고 모두 그렇게 하는데, 이상하게도 신앙만은 그런 마음을 갖지 않는다 이거죠. 신앙생활은 어떤 법보다도 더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하순위 맨 뒤에다가 밀어놓는다 이거죠. 왜 그런가 하면 그 이유가 있어요. 신앙은 생각 자체가 잘못되어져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신앙생활은 취미생활의 한 부분이다. 종교생활 중에 한 부분으로서 나에게 그 삶이 아니다. 나의 직장과 나의 모든 생각하고 내가 지금 뛰고 있는 것은 사느냐 죽느냐 그 갈림길이지만은 신앙만은 거기에 도와주는 마음의 수양을 쌓고 편안한 그런 마음이 되어서 일을 잘할 수 있는 한 과정이다. 한 종교생활의 부분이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눈에 보이는 세계 둘로 나눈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분명한 의식을 알지 못하고 분명한 산지식이 없다고 할 때는 그걸 부정해버립니다. 존재 자체를 부정한 거예요. 그러나 바로 아는 사람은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성을 깨닫고 거기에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지식과 확신 속에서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러나 보이는 사람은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의식하고, 보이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고, 보이기 때문에 잘 나가려고 하고 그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내가 교회 왔을 때는 생각나니까 잘 섬겨야겠다. 문 열고 나가면 보이지 않으니까 망각해버린다. 이거. 이게 우리에게 가장 약점입니다. 보이지 않지만은 보는 것처럼 확신을 가지고 생활해야 할 텐데 그러지 못했다고 하는 그거. 그럼 뭘로 보충시켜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뵙는 것 같이 확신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느냐? 자주 만나야 하듯이 하나님 만나 뵈는 것은 예배입니다. 할렐루야. 대화를 해야 하듯이 하나님과 대화는 기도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은 항상 우리에게 그분이 나에게 말씀한 것을 되새길 수 있는 리바이벌 하는 그 말씀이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셔서 들려주는 것을 대리자를 보내서 전해주라 하는 것이 목사를 통해서 설교를 듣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런 순서들을 통해서 전체 예배가 내가 그들 너희들 쪽에 있겠다, 너희를 만나주겠다 하는 매우 중요한 그 시간. 그래서 이런 사실을 알고 예배하는 자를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영과 진리로. 그래 막연하게 종교생활 한 부분 모든 시간이 쫓기고 쫓기면 가장 바로 열애시키는 시간이 교회 가는 시간, 하나님 만나는 시간, 이것은 밀어놓는다 이거죠. 오늘 장로님 간증 속에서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샀습니다, 이랬습니다, 이랬습니다 하면 모든 과정은 일순위로 보기 때문이라 이거예요. 전에는 몰랐었기 때문에 우상을 섬겼고 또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했지만은 예수를 알고 난 순간부터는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다짐을 했던 이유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이라는 걸 믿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몰라요. 기분 좋으면 계시고 기분 나쁘면 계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기분 좋으나 나쁘나 인격적으로 분명한 사실은 그분은 영적인 분이기 때문에 볼 수 없지만은 그분은 살아계신다. 할렐루야. 그분은 전능하신다. 그분은 살아계셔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 그분이 복 주실 자에게 복 주시고 그에게 그분이 화 주실 자에게 화 주신데 마음대로 감정에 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당신이 이미 선포하셨고 문서로 기록되는 말씀에 의해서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섬기지 아니하고는 살아갈 수 없다, 이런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역사가 우리에게 대변해주고 또 일반 복음이 들어가서 예수를 잘 믿는 민족들의 국가들의 그 역사들을 볼 때 다 잘 되어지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등지는 그런 민족들은 여러분 참으로 불행할 수밖에 없는 이런 사건들을 부인할 수 있습니까? 부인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건 속에서 우리는 세상이 보이는 세계에 의존합니다. 또 세상 지식은 급속도로 발달되어서 고도의 학력 시대가 되어서 나름대로 많이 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많이 알고 있지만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무지합니다. 오히려 지식을 많이 가질수록 하나님에 대해서 부정하고 그분의 사역과 그분의 존재와 그분의 성품을 다 부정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무지한 자되게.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로 망했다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어로 망하는 거예요. 세상에 지식이 없어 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는 지식. 그래서 오늘날 이 시대가 가면 갈수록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져 버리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복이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무슨 복이 있겠느냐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역전으로 우리 바뀔 수 있는 것은 역동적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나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리라. 할렐루야. 나는 이럴 때일수록 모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리라 하면서 이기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기도 되고 지도 되고 나는 관심 없다라고 아니라 반드시 이겨야만 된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은 뭐냐면 사역 초기에서 출발하면서 첫 번째부터 시험이 왔어요. 첫 번째부터 시험이 왔을 때 그 시험을 이겨내겠다 이거예요. 공생의 첫 번째 테이프를 꺼내면서 뜨거운 가슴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사역이 잘 이루어지게 해서 준비했는데 마귀는 일찍부터 잘라버리겠다, 싹을 잘라야겠다 하면서 거기에 나타나서 초전박살 내려고 했지만은 예수님은 철저한 준비 끝에 이겨냈다는 그 사실을 믿기 바랍니다. 이겨내서 메시아의 사명을 다 완수하고 부활의 역사가 나타났고 재림에 하셔서 만왕의 왕으로서 모든 민족을 세계를 통치하실 분이라는 걸 믿기 바랍니다. 보좌 우편에 계셔서 아버지의 모든 뜻을 이루어서 영광을 받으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온 천하를 다스리고 호령하실 예수 그리스도, 이 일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느냐? 바로 시작에서 공생애를 출발하려고 할 때 방해하는 방해꾼 마귀의 역사를 이겼을 때 첫 테이프를 잘 끊고 모든 과정 과정마다 이겨냈다 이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는 주님을 믿은 사람으로서의 세상도 그러거니와 어떤 과정 과정이 있을 때 이겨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을 이겨낸단 말이냐? 내가 직장에서 갈등 속에서 그래 참아내면서 이겨내야지 하듯이 우린 교회 생활입니다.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등지고 내 힘으로 살고 싶은 생각도 이겨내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고백 속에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사명에 대해서 내가 교회 나와서 맡긴 사명도 있고 기도도 해야겠고 내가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살아보야겠다고 하는 그 마음은 있는데 돌아왔으면 썰렁한 마음 되어지고 가슴 되어지고 텅 빈 사람 같아서 교회 오면 신자고 밖에 나오면 불신자 같은 그런 신앙생활 언제까지 할 것이냐.
오직 하나님이 꿰뚫어 보신 가운데 마음이 뜨겁고 마음이 새롭고 마음이 설레운 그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려고 하는 그 마음이 나에게 없을 때 이래서는 안 된다. 여기서 나는 이겨낸다. 이겨내야 된다고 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월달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준비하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월달은 말씀과 기도 운동의 달입니다. 말씀과 기도 운동의 달을 통해서 그냥 막연하게 말씀과 기도 운동의 달이 구호에 외친 것이 아니라 문서화되어진 그런 내용이 아니라 정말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서 영적 생활이라고 한 것은 우리 말씀과 기도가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럴 때 말씀을 중점적으로 읽는 생활을 해야 한다 해서 읽고 있지 않습니까? 이월을 맞이해서 일월 대부분 끝나고 난데 이제 끝났다 해서 방심해버린다 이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을 연결시켜서 말씀과 기도 운동의 달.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건 나눠드렸죠. 이 책자, 이 책이 뭐냐면 성경대 탐험을 통해서 말씀으로 움직여 나가야겠고, 그 다음에 기도 운동은 어떻게 나가느냐. 기도는 반드시 막연하게 하라고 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교회에서 프로그램을 앞에서 선포하고, 작년은 삼백 시간 기도 운동을 했잖아요. 전체 합쳐서. 그래서 교회가 어떤 예배당을 치른다, 자동차를 산다, 아니면 뭐 전도와 운동을 한다, 어떤 이슈가 있을 때는 합력해서 이렇게 하겠지만 이번에는 개인적으로 기도해야겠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칠십 시간 운동을 여기서 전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달력을 봤어요. 달력을 보니까 설날이 끼어 있습니다. 또 주일날 예배드린데 그래서 또 쉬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있잖아요. 주일날 빼고, 그러면 연휴 있잖아요. 연휴도 빼고 그랬다 보니까 이십사 일이에요. 며칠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세 시간씩 하면 칠십이 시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나는 그래도 연휴 때 기도해야겠다. 그래서 밑에 칸을 내놓고 그래서 칠십 시간 정하면 우리가 신앙을 지속하면서 영적 운동에 믿음의 생활에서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결단을 내리고 여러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광고를 그래서 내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 목회 열람지에 다 사역계획이 나온 거예요. 목회 계획 속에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예수님이 이기신 것처럼 이겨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이기느냐? 이겨야 할 이유는 내가 살기 위해서예요. 따라서 살기 위해서. 신앙생활에서 이기는 생활은 내가 살 길이요, 가정이 살 길이요, 교회가 살 길이요, 민족이 살 길, 사회가 살 길입니다. 왜? 뭐가 그러느냐라고 하겠지만은 근본이란 것이 근원.
내 자신이 마음속에 찌푸러지고 부정스럽고 공허하고 짜증나고 그러면 그것이 어디에 영향이 끼쳐집니까? 가장 가깝게는 나 자신뿐만 아니라 가정에, 그 다음에 학교 가면 학교에서, 직장 가면 직장에서, 사업하면 사업 현장에서, 교회 가면 교회 안에서, 내가 발길을 닿는 곳곳마다 다 불행한 환경이 되어버립니다. 불행에 불을 던져줘서 지펴줄 때 훨훨 모락모락 타서 급물살을 타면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나라가 발칵 뒤집혀지는 그런 사건들 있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러나 내 신앙생활에서 주님이 원하셨던 그 믿음 생활에 이기는 자가 되면 내 마음속에 기쁨과 평강이 주어집니다. 할렐루야. 내 마음속에 평강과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있을 때 그 마음으로 가정생활하면 가정이 행복해집니다. 할렐루야. 교회 생활할 때 교회 모든 사람들이 참 아름답고 이쁘게 보여지고 천국에서 내가 지금 생활한 것 같고 얼마나 감사하냐. 그 마음 가지고 직장 생활할 때 기쁨을 주는 주역이 됩니다. 사업을 할 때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사업할 때 모든 것이 건강해집니다. 또 사업할 때 모두 연결 연결 연결이 되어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좋은 불을 붙여줄 것이냐, 아니면 화의 불을 붙여줄 것이냐, 이건 어디에서 나온 거냐? 바로 하나님 섬기면서 하나님께서 나오는 불. 제사장 그 레위 지파의 아론의 아들이 다른 불을 갖다가 저, 그 제사 지내다가 하늘에서 불이 나서 하늘 불 떨어져서 죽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 제사장이라 할 때 다른 불을, 세상의 불을, 그래서 죽었던, 죽었던 사건을 아시잖아요. 아론이라 할지라도 어떤 누구라 할지라도 이건 용납할 수가 없다. 다른 불은 여러분 소망이 없습니다. 다른 불은 소망이 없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불을 통해서만이 점화시키고 나갈 수 있는 것을 보여주셨듯이, 세상에 배움이 있고 교양이 있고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모든 것들이 있지만은 그러한 것은 설레임 속에서 하지만은 나중에는 장담할 수가 없어요. 장래가 없어요. 하나님께 주신 말씀의 불, 믿음의 불, 하나님의 약속의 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면 뜨거운 가슴의 불이 여러분 지펴져서 허를 타오를 때에 우리의 삶 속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책임져 주시고 밀어주시고 역사하시는 일들이 나타난 걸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길 때만이 산다. 우리 이겨야 할 이유는 살기 위해서다. 두 번째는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기는 이유는 이건 피할 수 없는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피할 수 없는 필수적인 조건이다. 이건 철칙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모든 대화를 나누다 보면 그렇게 곱상하고 참으로 저는 고생도 안 하고 참 신선처럼 살았다, 공주과다 하더라도요, 다 이야기 들어보면요, 야, 인생사에 똑같구나, 다 과정이 있구나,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어떤 분이 이미지가요, 그냥 하늘에서 툭 떨어져 나와가지고 그냥 흙도 묻히지 않고 고상하게 사는 것 같아서 거리감이 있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고생해서 살았는데 저 사람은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 약점 잡힐까 봐 조심조심 저기는데, 나중에 이야기 들어보니까 속으로 다 똑같구나. 그때부터 뭔가 말할 수 있는 대화거리가 생기더라고요. 왜? 저 사람은 말을 해봤자 통하지 않는 사람이야. 외지에서 온 사람이야. 외계에서 외계인이야. 그럴 정도로 너무나도 말하기 전에 대화하기 전에 그런 사람같이 보여졌어요. 말을 하다 보니까요, 다 똑같더라고요. 고생하고 먹지 못하고 집에서 나와서 정말 부모는 놔주기, 놔주기만 하고 자기는 이렇게 고생했다고 그 할 때 공유가 되대. 공유. 여러분, 인생은 어떤 누구나 꿈이 있고 정말 야심차게 그 비전을 이뤄나가려고 하면 어려움이란 것이 있어요. 모든 문제들이 있어요. 포기하고 싶고 모든 걸 때려치우고 싶고 목숨을 끊어버리고 모든 그런 갈등 속에 있지만 그걸 이겨내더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겨낼 수는, 이길 수는 이건 피할 수 없는 거예요. 누구나 다 닥쳐옵니다. 그 이길 수 있는 것이 어디에서 오느냐? 인간의 의지는 한계가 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길 수 있는 믿음을 밀어주십니다. 약속된 약속을 우리에게 불처럼 불타올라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홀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은 구세주의 보혈로 성상 이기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겨야 할 이유는 살 길이에요. 이겨야 할 이유는 우리는 반드시 정말 사람답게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피할 수 없는 필수적인 조건, 누구에게나 다 이겨야만 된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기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아멘 하십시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기기를 원하려면은 성령에 이끌려야만 됩니다. 우리 일 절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또 그 마가복음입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자, 예수님이 시험 받으실 때 어떻게 이기냐? 성령에 이끌려서 이기신 거예요. 광야는 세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로 바로 성령께서 밀어냈어요. 밀어냈으니까 나 가만히 있는데 안 가려고 하는데 어, 밀어내신 분이 워낙 세기 때문에 가졌다. 아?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여기에 뭐냐면 하나님의 인격적인 분입니다. 먼저 성령의 이끌림 받는 삶이 돼야 하는데, 성령의 이끌림 받는 거 뭐냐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후원자가 되어주십니다. 후원자가 되셔서 계속적으로 좋은 일은 계속 밀어주시고 나쁜 건 잘라주십니다. 내가 가고 싶은데 어, 머리가 아픈다든지 아, 가기 싫다든지 막 하면서 그걸 가지 못하도록 막으신 분이에요. 내가 좋은 일이라고 한다면 하기 싫은데 왜 너 하려고 하느냐. 믿으면 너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하는 것이다 하면서 생각나게 한다. 어떤 사람이 잠충이라고 별명이 들었어요. 새벽 기도하면 아, 나도 언젠가 해야 하는데 그러면서 그가 아, 자기는 아무 문제 없으니까 평안하다, 나 행복하다 하는데 느닷없이 아침 눈 떠보면 여덟 시, 아홉 시 됐던 사람이 새벽에 네 시부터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새벽 기도 갈까? 새벽 기도 갈까? 이것이 일주일 동안 계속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돼요. 새벽 기도 갈까? 갈까? 그런데 야, 너 새벽 기도 왜 안 가냐? 너 한번 해봐라, 해봐라 하면서 막 계속 새벽에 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생각이 나지고, 가슴속에 새벽 기도라고 하는 계속적으로 밥을 먹더라도 말을 하더라도 티비를 보더라도 통화를 하더라도 그 생각 때문에 골몰해서 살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괴로울 정도로. 그래서 나중에는 나는 뭐 언제 새벽 기도, 새벽 기도 했나 했는데 새벽 기도 너 기도하라고 싫어다. 너 기도하라. 기도. 기도 왜 안 하냐 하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계속 마음속에서 세상 말로 써대더라 이 말이에요. 써대더라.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를 안 하니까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너 이번이 기회다. 너 피를 토하고 후회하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하라. 계속 그런 생각 속에서 기도를 했어요. 바로 그게 뭐냐면 성령이 강권적으로 밀어내는 겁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이끌린 겁니다. 어떤 사람은 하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은 완전히 후회를 돌이킬 수 없는, 피를 토하더라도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져 버렸다 이거예요. 그랬을 때 아, 이렇게 미련한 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줬는데 왜 나, 내가 그렇게 했던고 하면서 성령이 밀어낸 것을 인격된 우리가 그걸 제한시켜 버렸다 이거죠. 그래서 예수께서는 광야로 광야로 성령이 몰아냈다 이거예요.
성령에 이끌렸다고 그랬어요. 이끌린다고 한 것은 나중에 바람에 의해서 밀려나갈 때 내가 걸어갈 때 쉬운 것처럼 교회를 올 때도 이러면 성령에 이끌리면 발걸음이 가볍다는 걸 믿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도 성령에 이끌려서 기도한다면 기도가 수월해진 걸 믿기 바랍니다. 봉사할 때도 성령에 이끌리며 기도, 그 봉사하면 봉사가 감사하며 여러분 억압되지 않고 찬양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교회 생활 힘들어진다. 내 인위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에게 이왕에 교회 생활 때 할 테니 성령에 이끌려서 신앙생활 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고백이 되기를 주님 한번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신 우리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갔는데 거기에 누가 기다리고 있었느냐? 마귀가 기다리면서 그 시험할 때 거기에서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그래서 이기려면 성령에 이끌려야 된다. 두 번째는 말씀과 기도가 보충돼야 된다 하는 걸 믿기 바랍니다. 따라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된다. 말씀과 기도. 마귀가 시험할 때 기록되었으되 기도, 기록되었으되 계속 거듭거듭 가르쳐줬잖아요. 따라서 기록되었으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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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기록되었으되 가르쳐줬듯이 여러분 우리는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이 세 가지 삼박자가 맞아요. 성령 충만하다고 하는데 말씀을 보지 않아요. 그러면 분별력이 없어요. 말씀을 보는데 바로 기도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기도가 재료가 있는데 불 떼지 않으면, 나무가 있는데 불 떼지 않으면 그 불이 붙지 않듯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령에 이끌린 사람은 말씀을 사랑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이 세 가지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디에서 보충을 해야만 됩니까? 성경 읽기 운동의 달을 통해서 성경 읽었다 그걸 경력 삼아서 이러면 아무도 어디에 써먹을 데가 없어요. 세상에 이력도 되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어서 내가 아 기도해야겠구나, 깨달은 대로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내가 미련하게 살았구나 하면서 내 또한 하나님이 이렇게 가르쳐준 것을 통해서 어 누가 그래서 그건 잘못되었구나 분별력을 갖고 우리의 신앙의 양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성령에 이끌려서 말씀대로 순종할 때 이때 마귀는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버리고 닫힌 하나님의 문이 열려지고 맨 것이 풀려지고 그래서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축복과 형통의 역사가 나타난 걸 믿기 바랍니다. 이런 역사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깨달았습니다. 주님 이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기지 못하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고 모두 불행할 수밖에 없고 어떤 지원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도 없고 절망 좌절 속에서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이기는 자 되어서 오직 승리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손을 반쯤 올리고 주여 부르며 동서로 기도합니다.